안녕하세요. 저는 중앙신시장에서 제물과 간고등어를 하는 거북이상회 김옥분입니다. 거북이상회는 제물 전문용으로 모든 꼬지를 해서 쪄서도 드립니다. 제사 꼬지에는 고등어 꼬지, 상어 꼬지, 가오리 꼬지, 방어 꼬지 여러 가지 꼬지를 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주문하시면 깔끔하게 해서 택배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간고등어가 유명합니다. 신시장은 경북 최대 재래시장으로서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 좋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